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난 한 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무도한 내란 시도에 맞서서 국민 여러분께서 용기 있게 나서주셨습니다. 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지켜주셨습니다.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빛의 혁명으로 출범한 이재명 정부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정국을 빠르게 안정시키고 경제와 민생 회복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출발점에는 바로 위대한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의 성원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저는 남양주 곳곳을 걸었습니다. 많은 시민들을 만나 뵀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는 하나였습니다. 남양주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 힘 있는 시장이 필요하다. 김한정이 나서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8년간 남양주의 국회의원으로서 지역 발전을 위해 나름 쉼없이 뛰어왔습니다. 이제 남양주 대전환의 미래를 여는데 밀알이 되고 공복이 되어 저희 모든 책임과 역량을 다 걸겠다는 각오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저 김한정은 오는 6월 지방선거에서 남양주 시장 출마를 선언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 3년 반을 돌아봅니다. 어떠셨습니까? 상상 그 이상 폭풍 성장, 화려한 구호들은 있었습니다. 매년 교통혁명 원년, 산업대전환 원년, 매년 원년이 선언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구호와 현실 사이에는 큰 간격이 있었습니다. 좁혀지지 않는 간격이었습니다. 국민의힘 시장 3년 반, 과연 남양주 달라졌습니까? 첫째, 우리 시민들이 간절히 염원하는 교통혁명은 진척은커녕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남양주 교통혁명의 핵심인 지하철 9호선 착공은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개통은 당초 계획보다 수년 더 늦어질지 모른다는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석대교, 강변북로 지하화 등 서울 진입도로 건설 사업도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8호선 별내선 추가 연장, 6호선 유치 역시 진전이 없습니다. 모두 검토 중, 협의 중, 준비 중입니다. 임기 3년 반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준비만 하는 시정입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과연 남양주 교통혁명의 시발점이었던 4호선 진접선 개통, 8호선 별내선 개통, GTX 마석 연장, 9호선 유치, 이 성과들을 누가 만들어냈습니까? 저 김한정을 비롯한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수년간 예산을 확보하고 정부와 협상하고 때로는 싸워가면서 이뤄낸 결과 아닙니까? 남양주 철도 지하철 교통혁명의 본격적인 개막은 국회의원 김한정의 성적표에는 포함될지 몰라도 국민의힘 소속 시장의 업적으로 기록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많은 시민들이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국민의힘 시장에게 맡겨둘 수가 없다. 그렇습니다. 이제 민주당이 맡겠습니다. 저 김한정이 맡겠습니다. 남양주 교통혁명 즉시 재시동을 걸겠습니다. 둘째, AI를 내세운 화려한 성과가 현수막을 통해서 또 시장 입을 통해서 유포되고 있습니다. AI를 내세운 투자 유치 실체를 한번 따져봐야 합니다. AI 디지털 허브, 금융 디지털 유니버스, AI 인피니티 센터, 이름은 화려합니다. 그러나 실체는 100% 초대형 데이터 센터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세 곳을 합쳐 210메가와트 규모, 수도권 최대급입니다. 왕숙 첨단 산업단지 핵심 부지의 약 10%를 차지했습니다. 데이터 센터는 물론 필요한 시설입니다. 그러나 창고형 초대형 건물에 수만 대의 서버를 꽉 채워놓고 이를 AI 산업, IT 기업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포장해서는 안 됩니다. 수천억 원 투자라고 하지만 대부분 부지 확보와 건축비입니다. 상시 고용은 수십 명에서 수백 명에 불과합니다. 그나마도 관리 경비 인력이 대부분입니다. 우리 남양주의 우수한 젊은이들이 갈 곳이 부족합니다. 막대한 전력을 소비하지만 지역경제 파급 효과도 제한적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묻습니다. 남양주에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남양주 시민을 고용하는 기업입니다. 양질의 일자리입니다. 지역경제를 살리는 세수 기반 확충입니다. 지금 남양주시 재정 자립도 어떻습니까? 심각한 적색 경고등이 켜 있습니다. 인구 70만이 넘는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재정 자립도는 30% 선이 무너졌습니다. 경기도 50만 이상 도시 중에 제일 꼴찌입니다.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 핵심 돌파구는 IT, AI 전략산업과 우량기업의 유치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국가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국가적 지원을 끌어와야 합니다. 판교처럼 기업이 모이고 스타트업이 성장하며 혁신이 선순환하는 산업 생태계를 남양주에 만들어야 합니다. 저 김한정이 민주당 소속 세 분 국회의원과 지역 경제인들과 힘을 합쳐서 이재명 정부의 전략적 지원을 끌어오겠습니다. 불합리한 규제는 반드시 걷어내고 과감히 걷어내고 남양주 기업혁명, 비즈니스 혁명을 실현하겠습니다. 셋째, 국민의힘 소속 시장으로는 이러한 일들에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GTX-B 적기 개통, 9호선 연장 조기 착수, 첨단 기업 유치, 이 모든 것은 중앙정부의 예산과 전폭적인 지원 협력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지금 남양주는 대정부 협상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시장, 힘 있는 시장, 준비된 시장이 필요합니다. 김한정, 국회에서 금융, 전략산업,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관한 상임위를 두루 거치면서 일해왔습니다. 정부 예산부처 청와대와 직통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지난 8년간 말이 아닌 실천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4호선, 8호선의 개통, 국지도 98호선 개통, 진접이지구 왕숙 신도시 유치, GTX-B 노선과 9호선 연장선 확보, 왕숙 테크노밸리의 방향 제시, 대규모 지역 현안 예산 확보 등이 그렇습니다. 저는 중앙정부와 협상했고 서울시와 경기도를 설득했고 결국 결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성과를 행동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그 경험과 실행력을 남양주 발전에 온전히 쏟아붓겠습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2014년 시장 선거에 출마했었습니다. 낙선했습니다.
그 다음날 다시 거리로 나갔고 역 앞에 섰습니다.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면 돼요. 저는 김한정을 지지했습니다. 하는 출근길 시민들의 목소리에 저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 말씀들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지난 8년간 국회의원으로 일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께 그 한없는 고마움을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오늘 저 김한정은 그 격려에 대한 책임으로, 실력으로, 결과로 응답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남양주는 결정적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정체의 지속인가 아니면 도약인가? 계속되는 베드타운일 것인가 자족도시의 완성인가? 우리의 방향은 명확합니다. 저는 이번 6월 지방선거 승리를 통해서 시민 여러분과 함께 남양주 대전환의 기틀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남양주의 성공이 이재명 정부의 성공으로 대한민국의 도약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제 모든 것을 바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